자, 도형에서의 원순열 아니면 뭐 다각형에서의 원순열 얘네들을 보겠습니다. 얘네들 보기 전에 원순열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잠시 얘기해 보면, 원순열은 뭐였냐면 우리가 원탁이 있을 때 서로 다른 네 개를 배열한다. 원탁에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우리 기본적으로 뭐 4 factorial 하는 거죠. 배열하는 개념이 4팩을 하는데, 근데 원순열의 특징은 뭐였냐면, 핵심 특징은 뭐였냐면 여기 놔두나 어떤 하나가 여기 가나 여기 가나 여기 있더니 여기 있던가 다 같은 상황이죠. 왜냐면 회전시키면은 다 겹쳐지는 네 가지가 아니라 다 겹쳐지는 한 가지 경우로 보는 거였죠. 그러니까 얘는 정확히 네 가지를 한 가지로 보는 거였다. 한 가지. 그래서 4팩에서 나누기 4를 하는 뭐 이쪽으로 갔었죠. 갔는데 그럼 이런 과정 속에서 제일 핵심이 뭐였냐면 원순열은 회전을 시켰을 때 몇 가지로 보는 거예요. 회전시켰을 때를 다 따져보면 한 가지로 보는 게 이게 원순열이었거든요. 한 가지로 보는 게 원순열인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 오늘 볼 건 이 다각형에서 원순열은 뭐냐면 그거예요. 회전을 시켰을 때 몇 가지인가? 회전시키면 몇 가지? 몇 가지인가? 요게 이제 핵심인 거죠. 몇 가지인가? 자, 오늘 이제 이거 보는 거죠. 몇 가지인가 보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요거 첫 번째 문제부터 보면은 얘는 뭐 9개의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도형이 있다 했을 때 여러분 여기에 색칠을 한다는데, 이제 원순열 문제를 많이 풀어봤으니까 그 정도는 감이에요. 얘를 딱 봤을 때, 아, 색칠할 때, 아, 여기 겉에 색칠할 때 원순열 개념이 들어가겠구나. 그 정도 이제 감은 잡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 이 문제를 풀 건데, 얘는 보니까 처음에 요 자리에 먼저 색칠할 거죠. 색칠할 거예요. 그러면 저 자리에 9개 중에서 한 개를 색칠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색이 8개가 남아있고 그 8개를 이제 이 바깥에 배열을 하겠죠. 바깥에 색칠을 하겠죠. 배열을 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원순열 개념은 뭐냐면 8팩 나누기 8 해서 얘는 뭐였습니까? 회전시켰을 때 한 가지로 보는 거였죠. 한 가지. 회전시켰을 때 한 가지로 보는 걸 구해놨는데, 근데 우리가 지금 다각형에서 도형에서 원순열은 회전시켰을 때 몇 가지인지 봐야 되지. 그럼 얘는 회전시켜 보니까 어떤 대상을 쭉 회전시켜 봤어요. 회전시켜 봤을 때 몇 가지 상황이 나오죠, 이게? 얘는 두 가지 상황이 나와요. 요 지금 네 자리, 요 네 자리는 회전시켰을 때 똑같죠. 겹치죠. 한 가지 경우로 볼 수 있죠. 근데 그거 말고 X표친 요 자리도, 요 X 자리도 돌렸을 때 다 겹치는 한 가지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 몇 가지인가? 요 첫 번째 문제는 회전시켰을 때 회전시켰을 때 두 가지였습니다. 두 가지. 아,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곱하기 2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계산 결과가 이겁니다. 그러면 뭐 계산하면 7 factorial이고 9 곱하기 7팩 곱하기 2니까 얘는 18 곱하기 7팩이다. 해서 답은 18, 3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순열은 한 가지였는데 다각형에서 원순열은 몇 가지인가를 해보는 거지. 직접 쭉 대입해봤을 때 그런 거고, 그러면 여기 밑에 거 얘네들도 보면은 얘는 둘 다 12개, 12명이에요. 12명. 12명인데 그럼 첫 번째 거부터 12명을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데, 우리 이것도 얘네 두 개도 알다시피 <clears throat> 원순열에 관련된 문제인 걸 알고 있어. 풀어봤었으니까. 그래서 12명 배열이니까 일단 원순열 배열 12팩에서 나누기 12에서 얘는 뭐야? 회전했을 때 한 가지로 보는 거죠. 한 가지로 보는 건데, 근데 봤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걸 해보면은 각자 자리에 넣어보면 이렇게 넣어보는 거죠. 다 넣어봤을 때 한자 하나 다 넣어봤을 때 얘는 몇 가지가 나올까? 이건 몇 가지? 이 정도 괜찮죠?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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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는 회전시키면 다 겹치죠. 다 겹치는 한 가지가 있고, 괜찮죠? 지금 여기 색칠 안 한 흰색들, 흰색 비어져 있는 애들이 회전하면 다 겹쳐지는 또 한 가지죠. 아, 그래서 얘는 몇 가지였는지 보니까 회전하면은 얘도 얘 두 가지였네, 두 가지. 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곱하기 2를 하는 거였죠. 즉 2 곱하기 11 factorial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요, 얘는 또 12개니까 다각형에서 배열이면은 아, 얘가 원순열 개념이 들어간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원순열 개념이 들어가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 12팩에 나누기 12를 해서 얘는 한 가지 라고 보는 거다. 회전했을 때 한 가지. 근데 얘는 회전을 해보면 이거 얘랑 아, 얘 숫자로 할까요? 1, 2, 3, 4. 얘가 1번을 돌리면 여기 오고 2번 회전하면 여기, 3번 회전하면 여기, 4번을 회전하면 여기니까 요렇게 겹쳐지는 거고, 그 다음에 5번 있죠. 5번은 회전하면 여기죠. 알죠? 돌려보시면 같죠? 6번은 회전하면 여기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얘는 그러니까 회전해보니까 실제로 몇 가지죠? 얘는? 회전해보니까 6가지였죠. 그래서 얘는 곱하기 6으로 하는 겁니다. 원순열은 한 가지로 보고 하는 건데 얘는 따져보니까 다각형에서 얘는 6가지 상황이 있다. 그래서 곱하기 6 하는 거. 해서 얘는 6 곱하기 11팩, 6 곱하기 11 factorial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구했던 이거랑 2 곱하기 11팩이랑 6 곱하기 11팩 두 개 더하면은 8 곱하기 11 factorial이 된다. 그래서 P는 8이다. 이렇게 나오죠. 알겠죠? 원순열에서 개념 딱 보면 원순열인지 알아서 원순열로 계산을 할 건데, 다각형은 아 그러면 실제로 쭉 다 들어봤을 때 넣어봤을 때 실제로 얘는 몇 가지 상황이 있는가 다각형에서는. 그래서 그 가지수만큼 곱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육면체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봤을 때 원순열인 거 색칠할 거니까 원순열인 거 알겠거든요. 근데 얘는 잘 보면은 자 이게 색칠을 할 때 원순열 개념이 돌려서 갖게 되는 돌려서 겹친다가 어디가 있냐면 이렇게 우리 요 방향으로 이렇게 돌렸을 때 요 방향 돌렸을 때도 그죠? 여기 여기 뒷면 밑면 이렇게 해서 회전하면 같은 경우가 나오죠. 겹치죠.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회전하면은 또 겹치죠. 이게 겹치면. 그리고 이렇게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알겠죠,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어떻게 보면 회전해서 같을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세 가지가 있거든요. 더 있으려나 세 가지 말고 뭐 더 있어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원순열 개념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어. 원순열 개념이 여러 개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어려워진단 말이죠. 어려워져. 얘네까지는 기본 개념으로 다 풀려요. 사실 여기까지가 도형에서 원순열까지가 원순열의 기본 개념이거든요. 원순열에서 기본 개념으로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활용이 시작되죠. 막 그 더 복잡한 상황 주고 뭐 그런 거 있죠, 그지? 막 서로 옆에 양옆에 있는 애는 우리 최근에 문제가 뭐 얘네 두 개가 서로 서로가 되어야 한다 이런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원순열 문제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개념으로 바로 딱딱 나오는 거 이렇게 딱 나오고 딱 나오는 요런 애들 말고 문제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고민을 해보는데 원순열의 상황이 조금 복잡해져. 그럼 복잡해지면은 어떻게 한다, 어떻게 푼다고 했죠? 원순열의 상황이 복잡해지면은 어떤 쪽으로 생각하라? 고정해서 하는 걸로 푸세요 라고 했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도 원순열 조금 어려워지면은 고정하는 쪽으로 해서 풀었었잖아요. 설명도 내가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이것도 다각형에서 원순열인데 얘도 상황이 여러 가지가 원순열 고려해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고정시키는 걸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처음에 뭐 어디든 상관없는데 저는 처음에 여기 윗면을 위 있잖아요. 윗면을 어떤 특정한 하나로 고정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고정이 되냐면 아까 말했던 이렇게 도는 거, 이렇게 도는 거랑 이렇게 도는 거랑 또 뭐가 있어? 이렇게 도는 거. 알겠죠? 이렇게 도는 거 하고 그리고 이렇게 도는 거 하고 그거를 걔네 두 개가 다 커버가 돼요. 커버가 돼서 그러면 우리 이제 이렇게 도는 것만 생각해주면 되는 거 알겠습니까? 이렇게 도는 거. 얘는 이제 고정시켜서 커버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따져주면 돼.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하면 어떤 특정한 하나를 고정했으니까 우리 원순열 개념은 얘만 고려를 할 거예요. 근데 하기 전에 대신 총 6가지 색깔 중에서 어떤 특정한 하나를 고정을 시켜놨어. 특정한 하나를 고정시켜놨으니까 남은 색깔은 5개죠. 5개라서 경우의 수가 일단 그 5개를 여기 밑에다가, 이 옆에 돌아가는 거는 조금 있다 마지막 따질 거니까 여기 밑면 있죠. 여기 밑에 요 밑면에 색칠할 수 있는 거는 전체 6가지 중에서 어떤 뭔지 모르겠지만 특정한 하나를 고정시켜 놨으니까 남은 5가지 색깔 중에서 하나를 요 밑에 색칠해 줍니다. 경우의 수 5. 그리고 나서 남은 4개 어떻게 돼? 남은 4개를 이제 옆면에 이거 원순열 배열을 시켜주면 된다 해서 5 곱하기 5 곱하기 4 빼기 나누기 4 하는 원순열 개념. 그래서 얘가 5 곱하기 3 factorial 하면은 5, 6, 30, 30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2번 되겠습니다. 요렇게만 볼 건데 <clears throat> 일단 첫 주는 조금 기본적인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라고 해야 되나? 우리 지금 시험이 10월 16, 17 이때니까 일단 요거 그 추석 연휴 동안은 좀 기본적인 애들만 딱 보고, 그리고 이제 남은 2주 동안은 조금 어려운 것도 할 거란 말이에요. 어쨌든 원순열은 이 다각형에서 원순열까지가 기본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 정리를 해보세요.